빨리 잡아버리게. 어? 뭐야 이거? 드니프로 이건 뭐야?
현 우크라이나 제식 소총입니다.
지금 러우 전쟁에서 지금 쓰고 있는 게 저 총이라고? 아, 진짜 실총이에요? 오. 나중에 저거 업그레이드해서 한번 써봐야겠다. 재밌겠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건? 아니 왜 자꾸 총이 바뀌어? 어? 이거 나 먹어라. 빵야 빵야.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뭐야 이거? 야, 미쳤는데 여기? 장난 아닌데? 야, 그로자 쓰고 오네. 아니 아스발탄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오히려 씨 아스발탄이 더 많은데? 어, 뭐야? 아, 야, 너무 많은데?
아, 이거 다 좀비예요.
참고로 그로자가 9X39 탄종 최종 무기입니다.
아, 그래요? 그건 또 의외네요. 아스발보다 데미지가 더 센가? 근데 갬성이 없는데 그로자는. 어? 아, 컨트롤러 있다. 오! 오, 씨, 오, 어, 어, 오, 어, 어. 일로와. 빨리 잡아버리게. 어. 얘 때문에 그러면은 계속 환상 보였던 건가? 어? 뭐야 이거? 드니프로 이건 뭐야? 어? 약간 좀 어그랑 미도리랑 섞은 느낌인데? 어, 처음 보는 무기인데요, 저도? 헉! 야, 근데 545탄 쓰는데 데미지가 좋아. 어, 야, 어? 괜찮은데?
현 우크라이나 제식 소총입니다.
아, 그래요? 아, 진짜 저거야? 지금 러우 전쟁에서 지금 쓰고 있는 게 저 총이라고? 나중에 저거 업그레이드해서 한번 써봐야겠다. 재밌겠는데? 어, 이러면 파밍 다 끝낸 건가? 오. 우크라이나 제식총기라고 하거든요. 이거 한번 써봅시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총의 장점, 무려 저희가 대탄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2배율짜리 장착 가능하고, 그리고 자, full up을 해볼까? 라고 말을 했는데, full up 되네. 조준속도 전투태세. 그냥 속도 올릴게요. 어? 야, 이거는 좀 메리트 있어 보이는데? 762 구경으로 바꾸는 게 있다고? 어, 괜찮아 보이는데? 어, 이거는 매력 있어 보이는데? 괜찮은데? 조준속도, 탄퍼짐 감소. 조준속도로 할게요. 조준 정확도, 반동 감소, 피해 감소, 탄퍼짐 확산 감소, 평탄도. 평탄도 의미 있나? 의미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갑시다. 와, 프리피아트로 처음 가본다. 오, 여기야? 프리피아트가? 오, 야, 잠깐만. 아티팩트 인지 한번 보자.
스토커 게임 3부작 너무 감명 깊게 해서 부모님 졸라다가 진짜 프리파이아트 여행 가봤는데 싱크로 진짜 높긴 하더라.
그래요? 프리피아트 아티팩트 잘 나오나? 오, 쉣. 그리고 우리 기자의 은닉처도 갔다 오긴 해야 되는데 하다 보면은 들리겠지? 기자의 은닉처에서 진짜 뭐가 나올지 존내 궁금하다. 기대가 되는 부분. 야, 느낌 보소. 야, 여기 왜 이리 음산하냐? 날씨도 그렇고 지금 시간대가 이래서 그런가? 90m, 80m, 70m, 50m, 40? 여기다. 우리의 마지막 은닉처. 씨, 뭐야. 깜짝이야. 댕댕이들 존내 오나 본데? 아, 댕댕이 존내 온다. 오우, 쉣. 아, 환상이네. 다 환상이야, 씨. 먼저 잡았다. 괜찮은데? RPM 좀 낮아서 그러지 나쁘진 않은데요? 와, 근데 분위기가 미쳤다. 분위기 보소?
타르코프가 이런 분위기였어야 됐다고요? 타르코프가 이런 분위기? 지리긴 하겠다. 마지막 은닉처 과연 뭐가 있을지. 어? 아, 맞다. 비밀번호가 2021이었나요? 됐다. 뭐가 있지? 아, 드니프로가 있네. 어? 드니프로 이중탄창! 오, 이중탄창 좋은데요? 괜찮은데? 무별? 무별도 나쁘지 않은 듯? 깔끔해서 좋네. 더 있나? 있다. 뭐가 있을까? 헉! 야, 이건 또 뭐야? 뭐야? 와, 야, 개머리판이랑 다 개량돼 있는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가져가냐? 이러면은 스프링 야! 스프링 껴도 문젠데? 댕댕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 Reloading! 뭐야. 아, 예, 장전 매너. 이거 샷건 미쳤는데? 어우, 야, 너무 많다, 야. 아, 이거 잡으면 의미가 없는데. 지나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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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이거 다 먹어라. 에라, 이씨. 메인 퀘스트 깨러 가자. 아, 안 죽었어. 야, 이게 사이가 모딩 미쳤는데, 여기? 개질이네? 야, 이건 진짜 잘 줬다.
Потрібна підтримка. Квадрат 18.
어? 덱타르프?
Квадрат 18. Тримаємо оборону, хлопці. Нікому не висуватися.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다 모노리스야? 뭐가 모노리스인지 잘 모르겠어. 잠깐만, 총을 바꿔야겠다. 누가 우리 팀인지 잘 모르겠어. 안 보여. 나 죽어. 에라이. 아, 뭐지? 엎드리는 건 없는 것인가? 저거 철갑탄인, 저거 가우스 라이플 아니에요? 가우스 라이플 같은데? 와, 걔 난장판이네 여기. 어우, 아군 구별이 안 돼. 너무 어두운 거 아닙니까?
Заходь, сталкер.
됐다.
Всередині чисто.
잠시만요. 파밍 좀 하고 갈게요. 오! 이거구나! 오! What the fuck! 아니, 이걸 구하네? 어떻게 이런 일이. 야, 확실히, 아니, 여기 오니까 많이 있다. 아니, 템이 미쳤는데요? 아, 네. 물건 보관하는 데는 없나? 개난리 났네, 여기. 와우.
여긴가?
Непогано стріляєш. Нам би таки згодились.
아, 그래요? 아, 제가 좀 잘 쐈나 보네요. 아유, 칭찬 감사합니다. 예. 그래도 뭐 어떻게 하라고요? 아, 들어가라고 알아서. 오! 오!
Перевірте квадрати 6, 7 та 1.
야영지라고 하는 게 맞나? 기지가 캠프가 있네?
Нор доповів про тебе. Дякую за допомогу.
А я казав тобі, Скіф сам собі армія. О, привіт, до речі.
안녕.
Ти вже тут, Ріхтере?
리히터 얜 또 언제 왔냐?
Це ти якось довго добирався.
У пральні можуть бути документи щодо старої операції «Фарватер».
Добре, я пішов.
저 들어가자.
Як знайдеш інформацію, повертайся сюди. До фундаменту ти вже підеш з моїми людьми. До справи.
프리피아트의 수호자.
Квадрат 6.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Щось не так.
오, 퍽. 괜찮네. 야, 총이 진짜 다 야무지긴 하네. 이거야? 어? 아야, 다이아몬드 외국 전투, 아, 또 있는데, 이거? 아, 이거 왜 이리 퍼줘, 이거?
Нікому не втекти від мене.
아, 이거 그냥 퍼주네? 여기도 있네요?
Шукаю укриття.
아, 저런 게 이게 여러 군데 있구나. 모노리스 너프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지들만 왜 다 좋은 거 들고 있어? 개오바 아님?
Прикрийте, браття.
아, 누구야? 어, 아프네. 어, 어디랑 지금 싸우는데? 화이팅. 전 퇴근합니다. 다른 데로. 아니, 괜찮은데, 총? 또 나쁘진 않은데요? 못 쓸 정도는 아니야. 545탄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안 좋을 줄 알았는데 또 괜찮은데? 어, 근데 렉 너무 심하다. 애들이 많아지니까.
감시단 분대를 찾아라. 어? 좀비가 되셨는데? 어어어어어? 어? 감시단 애들 아니에요, 저거? 감시단 애들이랑 나랑은 적대관계 아닌, 어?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아, 아직 괜찮다. 다행이다. 적대관계 되는 줄. 오! 트롤러다! 아, 되겠다. 최후의 수단. 아파. 역시 근접은? 역시 이거지. 아, 이거 댕댕이 뭐야 이거? 뭐지? 알아서 싸우세요. 저 갑니다. 예, 화이팅! 니들끼리 알아서 싸워. 개판 났구만 그냥. 아이고, 우리 팀 저기였어? 야, 애들 너무 많은데? 아이고, 아파. 일단은 뭐 수류탄 던지면 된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끝. 2층에 있을라나? 여기 있다. 팍! 바로 와버렸고.
Ну, нарешті. Довго, Скіфе. Ми так можемо втратити привід.
아, 저거 뭐야.
Знайшов щось?
Так, тримай.
PDA 찾았음.
Думаю, це те, що треба.